9월 19일 말씀으로 여는 하루. 오늘 본문은 창세기 47장 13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.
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9월 19일 말씀 묵상을 나누고자 합니다. 지금 이제 출근 전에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좀 많이 늦어졌는데 이해 바라시고 또 함께 말씀 묵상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47장 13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이제 이 말씀에서 요셉이 이제 비축한 양식을 이제 백성에게 나눠주면서 그 나눠주는 대신에 돈과 가축과 그리고 토지를 거둬들이게 되어집니다. 오늘날 어쩌면 이 상황은 국가가 부당한 이익을 취하고 백성을 소작농으로 만들었다는 그런 비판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러나 당시의 상황에서 이 정책을 백성들이 환영한 걸 볼 때 최선의 정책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. 어쩌면 이것은 성경적인 그런 정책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기근으로 인해서 어쩌면 수많은 백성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 그것을 지혜롭게 극복하고 백성을 살리며 또 삶을 안정되게 그렇게 유지한 것을 볼 때는 가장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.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요, 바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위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일하신다는 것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뜻에 순종하며 생명을 살리는 그 일을 하면서 중보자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 또한 두 번째 무엇입니까? 이 21절부터 26절까지 말씀 보면 이제 토지를 국유화하고 백성을 적절하게 이주시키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. 그리고 토지를 소작할 수 있도록 분배하고 난 다음에 경작할 종자를 나누어 주게 되어지죠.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? 이로써 국가의 재정을 강화시키고 또한 백성을 안정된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생활 기반을 생활 기반을 확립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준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.
사람들이 이런 요셉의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? 기꺼이 수용하고 감사하고 있는 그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사실 어떠한 정책도 완벽할 수 없습니다. 아무리 좋은 정책도 그것이 또한 집행하는 권력자에 따라서 선정이 될 수 있고 악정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보셔야 합니다. 단지 요셉은 어떻게 했습니까? 하나님의 뜻에 겸손히 순종하며 또한 절대 권력의 자리에서 이제 어떤 복의 통로의 자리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선정을 베풀 수 있었던 것이죠. 요셉이 어쩌면 이 기근을 통해서 고통당하는 애굽과 또한 여러 백성들을 구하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. 하나님께서는 야곱 자손뿐만 아니라 애굽의 백성들도 소중히 여기시고 그로 인해서 그러니까 모든 나라에 이 요셉을 통해서 복과 은혜가 흘러가게 만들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어쩌면 하나님의 통치는 교회 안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? 바로 세상을 향해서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교회 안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할 수 있고 복의 통로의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 가운데 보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? 어쩌면 이 정책이 지금 상황에서 맞지 않지만 그 당시의 상황에서는 가장 합당한 정책으로서 되어졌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 가운데 요셉이 했던 것은 무엇입니까? 가장 합당하게, 가장 어쩌면은 가장 최선의 방법으로 이 정책들을 펼쳐나감을 통해서 사람들을 살리고 또한 그 가운데 복의 역사들을 만들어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그러하기 때문에 내 삶 가운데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복과 은혜를 전할 수 있을까라는 그 고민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 요셉이 베풀었던 그 정책으로 인해서 이제 애굽과 여러 나라의 사람들이 그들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되었고, 또한 그 가운데 요셉의 일로 인해서 그 가운데 복과 은혜의 통로의 역사들을 만들어갔던 것을 보았습니다. 주님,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, 내가 복의 통로의 역사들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은혜들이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